2018년도 제2일차 행정사무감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종합민원 소통실, 자치행정과, 교육생활지원과, 사회복지과 소관 업무에 대하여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관련 법규에 따른 증인에 대한 내용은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18년도 종합민원실 소관 업무에 대하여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종합민원실장님, 증인 선서 후 선서문을 위원장에게 제출하시고 업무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소속 양구군, 직위 종합민원소통실장, 성명 김영관. 상기 본인은 2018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함에 있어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말하고 만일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를 맹세합니다. 2018년 11월 29일 증인 김영관. 종합민원소통실장 김영관입니다. 보고에 앞서 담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교섭 민원소통 담당입니다. 이병구 농림축산어업 특위 담당입니다. 양희찬 감사법무 담당입니다. 정영희 재산관리 담당입니다. 조경란 민원 원스톱 담당입니다. 함호석 개발행위 담당입니다. 지금부터 2018년 주요 업무 추진 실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와 주요 성과와 아쉬운 점은 보고서로 가름하겠습니다. 9쪽 주요 업무 추진 쪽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국민소통의 날 운영입니다. 운영은 매월 둘째, 넷째 주 수요일 2회 읍면사무소 회의실에서 실시하며 해안면과 방산면을 실시하여 39건의 상담을 처리했습니다. 12월에는 동면, 남면, 양곱을 실시하겠습니다. 10쪽입니다. 두 번째, 농림축산어업 특별위원회 구성 운영입니다. 12월 중으로 위원회를 유청하여 2019년부터 내실 있게 운영하겠습니다. 11쪽 세 번째, 효율적이고 공정한 감사행정입니다. 일상감사 116건, 계약심사 56건에 5억 8,500만 원의 예산을 절감했습니다. 향후에도 일상감사 및 계약심사를 확대 추진하겠습니다.
12쪽 네 번째 국민 권익 증진을 위한 법무행정입니다. 자치법규 정비 37건, 소송 및 행정재성 대응 지원 16건을 추진했습니다. 13쪽 다섯 번째 공직윤리 확립 및 공직문화 구현입니다. 공직자 재산등록 심사 및 조사, 퇴직공무원 취업 제한 및 선물신고제 안내 등을 추진했습니다. 14쪽 여섯 번째 친절 및 친절과 감동을 주는 민원처리 내실화입니다. 주민을 섬기는 수요자 중심 민원 서비스 제공, 스피드업 업무 처리로 고객 만족 민원실 운영, 행복한 민원실 해피존 운영을 추진했습니다. 16쪽 일곱 번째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재산관리 운영입니다. 해안면 1월에 공유재산 실태조사 및 지적측량 용역 추진, 공유재산 매입 6건, 매각 1건을 추진하였으며 향후 매입 9건, 매각 2건을 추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고 자세한 사항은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종합민원 소통실 주요 업무 추진 실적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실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마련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실장님 오늘 피감사자로서 그 마지막 저 행감이고 그런데 좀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기 마무리 인사는 예산이 있어서 예산 때 좀 하시는 걸로 하고 오늘 좀 충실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자, 종합민원 소통실에 대해서 질의하실 의원이 있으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기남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박기남 의원입니다. 이 양구군이 받는 자체 감사 포함 감사의 종류와 횟수 좀 알려주십시오.
예, 감사 종류는 읍면 감사가 있고 그다음에 감사원 대행 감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구군 읍면별로 종합감사 저기 도에서 실시하는 종합감사가 있습니다.
근데 행안부 감사 같은 건 없는 거죠?
그 감사원 감사가 있습니다.
감사 대상기관에.
예.
보면 저희가 이제 감사 반복 지적 사례 3년간 4건이 이제 저희 행안부에 올라왔는데요. 이 사유를 좀 말씀해 주시죠. 왜 계속 반복적으로 지적되는지.
요 감사는 양록장학금 기금 존속기간 연장을 위한 그 조례가 미리 개정됐다고 해가지고 이제 지적된 사항하고, 그다음에 근무성적 평정시 자격증 가점 부적정하다 사항, 그다음에 무단 방치 차량 처분 업무 소홀, 가설 건축물 사후 행정관리 소홀에 대해서 지적된 사항이 있습니다.
네, 이게 한 번 지적됐을 때 뭐 저되고 반복돼서 지적이 됐기 때문에요.
예, 예.
앞으로는 이런 그 반복된 지적 사례가 없도록 좀 많은 지도편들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분 그 공유재산 저희 그 군유지 관리 현황에서요. 행정재산과 일반재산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일반재산을 보면 뭐 296필지에 139필지만 대부 현황으로 나와 있어요. 그 이유 좀 알 수 있습니까?
그 일반 재산은 그냥 일반, 잡정지 그 전답 관계가 일반 재산이고요. 그 다음에 행정재산은 이제 대개 이제 그 건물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일반 재산에서 이제 대부가 책정된 거는 그 도로라든가 그 다음에 구거 그런 사항에 대해서 이제 뭐 일부 이제 그 뭐 점유를 하고 있지만 신고 그 불법 점유에 대해서 이제 조사가 안 된 것도 없잖아 있겠지만은, 예, 그래서 이제 그 해안면 같은 경우에 이제 이번에 전수사를 해가지고 그런 어떤 그 계약이 안 돼 있는 토지를 다시 이제 그 관리의 원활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그렇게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네, 동면을 보면 352필지에 41만 9,539평방미터가 근데 38필지에 73,934평방미터만 지금 대부가 돼 있어요. 그러면 상당히 많은 필지가 지금 대부가 안 되고 그냥 저걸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경우 저희 양구군 재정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지 않을까 해서 생각합니다.
예, 그런 관계 때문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그 해안면 그 실태조사, 일괄 실조, 측량 조사를 해가지고 지적공사하고 이제 계약을 해서 측량을 해가지고 이제 그 대부계약 안 돼 있는 그런 어떤 토지는 그 발굴해가지고 이제 대부계약 체결을 해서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 안 됐다고 볼 수 없는 건 일반 공유재산으로 공공용 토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도 포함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거 관리를 철저히 해서 그 대부계약 안 돼 있는 거는 대부계약토록 이렇게 추진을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업무 보고서 10페이지에요. 농림축산어업특별위원회 구성에 관련입니다. 6.13 지방선거 당시 당선자 공약으로 종합민원소통실 내 농림축산어업특별위원회팀이 신설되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 구성원이 안 되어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구성을 하시려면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하실 건지, 그리고 어떤 일을 하실 건지, 그리고 어떤 분야를 집중적으로 위원회를 뽑으실 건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조금 이제 위원회 구성하는데 좀 지연이 되고는 있습니다. 좀 저기, 좀 심사숙고해가지고 그 구성을 하기 위해서 이제 좀 지연이 되고 있는데, 그 11월, 12월 중에 그 위촉을 해서 네, 내년부터 내실 있게 추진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업무는 그 농림축산업 그 보조금 심사 분석하고 그다음에 조사하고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업무를 갖고 있고, 지금 농가에서 이제 보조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많이 이제 지원이 되고 있는데, 농업 관련 이제 그 보조금이 지원이 되고 있는데, 그 지금 공평성 있지 않고 이게 지원되는 게 없잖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를 형평성 있게 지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업무도 같이 병행해서 추진을 하겠습니다.
예, 그 담당 부서가 두 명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센터 내에도 농업 보조금 관련된 그 직책이 있죠.
보조금 관련해서는 별도로 위원회가 있는 게 아니고 각종 그 심사할 수 있는 어떤 뭐 농정위원회라든가 이제 그런 그 위원회가 있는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이건 농정위원회나 이런 데서 심사를 해서 각 센터의 그 보조금 담당 공무들한테 임의적으로 이렇게 공문을 보내주시는 겁니까?
아니죠. 농정위원회에서 뭐 어떤 뭐 결정해서 보내는 게 아니고 보조금은 그 읍면에다 이제 홍보를 해가지고 농가에서 신청을 받아가지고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 어떤 뭐 위원회에서 이제 결정을 해가지고 하는 걸로
그러니까 결정된 사항에 대해서요. 위원회 결정된 그 보조금 심의 결정된, 네.
뭐 제도 개선 그 위원회에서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제도 개선 사항이 있으면은 보조금 할 때 그 어떤 참고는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양구군이 친환경 농업군으로 쌀과 감자 그리고 수박, 메론, 오이 등 고추, 오네, 한우, 양계, 수산, 축산 분야 등 다양한 그 영농 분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위원회 대표를 위원회 뽑으실 때 좀 각종 분야에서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위원회를 모셔서 저희 양구군 농업, 농립어업, 축산 쪽에 좀 큰 보탬이 됐으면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심사숙고해가지고 구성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 업무 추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박근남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지자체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임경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임경열 의원입니다. 예, 저기 두 가지만 질의드리겠습니다. 양구군 그 예술 작품과 뭐 작품 기증 품목 이런 게 이제 실과소별로 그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총괄 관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 좀 한번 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임경열 의원님 질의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재산관리계가 이제 저희 실에 있어서 그 업무를 추진을 하고 있는데, 저희 재산관리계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 재산관리는 행정재산하고 일반 재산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술품 같은 어떤 그 물품 관리는 각 실과소에서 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과소에서는 관리를 하고 계시지만 그러면 이게 전체적인 총괄 관리를 그럼 어느 부서에도 안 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총괄 관리는 지금 부서가 지금 그 뭐 재산관리에도 지금 안 하고 있고 그 저 실과에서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총괄 관리 부서는 지금 없습니다.
네, 그런 것도 한번 제가 견해로서는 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예, 그건 업무 연찬을 한번 해가지고, 예, 저기 방법을 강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어떤 뭐 총괄 관리 부서가 있다는 다른 저 시군도 한번 연찬을 해가지고 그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그게 뭐 양구군의 재산이므로 잘 관리해서 예, 좀 분실하는 이런 상황이 안 생기도록 만전을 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는요. 그 공무원 숙소 건물 리모델링 하는데 지금 12세대에 한 1억 8,700만 원이 소요돼서 들어갔는데요. 여기 지금 실 몇 세대나 입주하고 있는지 좀 한번 답변 부탁드립니다.
지금 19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리모델링 한 게 12세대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아니, 가족 단위로 들어가 있는데, 들어가 있는 호실이 다섯 세대고, 거기 방이 두 칸씩 있어요.
새로? 아, 칸에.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한 칸에 한 명씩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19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입주가 지금 다 돼 있는 상황이에요.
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사후관리 잘 하셔서 뭐 국민의 혈세가 낭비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불편이 없도록 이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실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임경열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우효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효림 의원입니다. 네, 민원행정서비스 시 공무원에게 마일리지 제도라는 게 있죠?
예.
네, 그거는 어떤 건지 좀 말씀해 주세요.
여기 <clears throat> 올해 3월 달에 그 시책 사업을 해서 추진한 사항인데, 그 민원 그 온라인 시스템을 해가지고 민원 처리를 잘하는 부서, 그 빨리 이제 단축 시간 내에 이제 처리한 그런 부서를 그 부서하고 개인을 선정해가지고 시상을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연말 종무식 때 이제 시상을 1년에 한 번씩 평가를 해가지고 시상을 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이 민원인이 진짜 뭐 이렇게 하늘에 공무원의 그 직급이 하늘에 진짜 뭐 응? 그렇게 높은 줄 몰랐다. 네, 이런 민원이 항간에서 돌았었습니다. 민원을 보러 오면 정말 그렇게 높으신 지체어 높으신 분들인 줄 몰랐다라는 그런 말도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이렇게 민원 공무원들에게 이런 마일리지 제도라든가 가산점 같은 거를 부여해서 우리 민원인들에게 또 모범적인 또 뭐 이런 점을 좀 보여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이렇게 품행이 바르고 또 인성이나 모든 면에서 또 이렇게 좋은 공무원들에게는 또 더 잘하라고 또 이게 사기를 북돋워주는 그런 제도로서 또 좀 더 많은 또 도움도 주고 해서 또 민원 서비스에 충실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또 그런 자세로 이제 공무원은 이제 봉사자지 어떤 이제 권위나 뭐 그거 하려고 들어온 건 아니거든요.
네.
국민의 봉사자로 들어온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또 모든 공직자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공무원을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뭐 그 복무부서하고 얘기를 해서 각종 이제 직장 교육할 때 그런 <clears throat> 자세가 없도록 직접 주민들한테 친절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교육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마일리지제도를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더 할 거는 지금 그 올해 내년부터는 그 시상보다는 어떤 뭐 해외 연수라든가 이거보다 이제 또 더 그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혜택을 줄 수 있는 그런 걸 또 보완해서 이렇게 추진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무조건 채찍만이 아니라 예, 당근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또 좋은 그런 또 혜택도 주는 반면에 <clears throat> 민원 서비스에 충실할 수 있는 네, 그런 또 제도를 마련해서 기회를 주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조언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개선해서 추진하겠습니다. 예.
네, 이상입니다.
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예, 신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철우 의원입니다. 먼저 그 첫눈이라는 게 되게 이제 조금 흩날리다 마는데 지난 토요일 날 내렸던 눈은 참 많은 적설량을 보였습니다. 또 실장님께서 또 진두 지하에 또 직원들과 함께 제설 작업하시는 모습 참 보기 좋았습니다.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 실장님이 그간 보여주신 오랜 공직생활 동안 보여주신 그런 모습들은 아마 그 후배 공직자에게 많은 귀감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한 1개월 정도 남으셨는데 퇴직 후에도 실장님의 앞날의 무궁한 발전이 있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청드렸던 자료와 평소 궁금했던 사항에 대해서 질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원 원스톱 관련 질의입니다. 개발행위를 담당하는 직원이 조직 개편 이전에는 한 명이었죠. 예, 근데 이제 조직 개편 이후로 담당급 1명과 직원 1명, 2명이 업무를 보게 돼서 경무에서도 좀 벗어나고 보다 저 질 높은 행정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나 싶습니다. 늘 휴가나 부재 중일 때 업무 공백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근데 민원실 내에 그 환경민원, 그리고 토지 이용, 그리고 자동차 관련 민원, 세정 민원, 지정 민원, 그리고 건축 민원, 이런 담당하시는 분들이 그 실과소에서 이제 파견이라고 하나요? 지원이 되죠.
네.
예, 1명씩 나와 있는데 그분들이 부재 중일 때는 업무에 공백이 생깁니다. 그 민원인들이 항상 불만을 가지고 계신 게, 무슨 업무를 보러 갔는데 담당자가 없어서 짧게는 뭐 오후에 와라, 내지는 뭐 며칠 후에 와라, 이런 불평들을 많이 하시는데 혹시 이거에 대한 대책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병가나 연가를 낼 경우에는 그 업무 대행자를 지정을 하도록 이렇게 돼 있고, 지금 현재 그 민원실 고정 그 직원 외에 업무 대행자를 지정을 해놨습니다. 각 과별로. 그래서 그 직원이 병가나 연가를 가게 되면은 그 대행 공무원이 와가지고 업무를 보도록 그렇게 그 계획을 짜놓고 있습니다.
예, 대행 업무를 보는 직원들이 다시 이제 오긴 하지만 본연의 업무 때문에 부재 중일 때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제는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련 부서하고 협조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조치를 좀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건 저 철저히 그 감독해서 바로 그 직원이 업무 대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외부기관 징계 요청 및 처리 결과를 보면 총 66건의 징계가 있었는데 비종류에는 성실 위반, 품위 유지 위반 등이 있습니다. 그 같은 비유에도 징계의 차이가 있는데요. 성실 위반과 품위 유지 위반에는 어떤 사례가 있는지, 그리고 또 66건 중에 해당자가 1회 이상 처벌을 받은 직원이 있는지요.
예, 저기 성실 의무는 그 직무 태만이라든가 직권남용, 직무유기 같은 이제 공적인 사항 위반 사항이 되겠고, 품위유지 위반은 이제 사적인 사항 위반이 되겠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도박, 음주, 절도라든가 그런 게 이제 품위유지 위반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 지방공무원법 제1조에 보면은 모든 공무원은 법령을 준수하며 성실히 직무를 수행하여야 한다. 공무원은 직무의 내외를 불문하고 그 품위가 손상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제 그런 거 봤을 때는 지금 성실 의무와 품위 유지 위반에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저 위반 사항이 돼 있고, 지금 1회 이상 중복된 사항은 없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외부기관 이제 징계 66건은 이제 도감사에서 이제 62건이 되고, 경찰서, 검찰에서 이제 그렇게 지적된 사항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시겠지만 또 징계를 받아야 하실 분들은 받아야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또 억울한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때는 충실한 소명과 소총의 기회를 주셔서 불이익을 받지 않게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당부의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행감 요청 자료에 의하면 한 해 53건의 진정서가 접수되었습니다. 그 진정 접수 시 처리 기간이 8일이 맞습니까?
네.
예. 근데 이게 8일 내에서 사실 그냥 접수 받아서 조치하는 1차적인 조치를 취했을 때 완료라고 하죠.
예.
지금 프로그램상에 그 저희네가 이제 접수를 해가지고 해당 과로 넘겨주면은 그게 이제 완결로 이제 해결된 걸로 1차 해결된 걸로 그렇게 돼.
예. 예, 해결이요? 예, 예. 근데 그 사안 건 중에 보면은 이제 사실 행정에서 개입 못하는 뭐 당사자 간의 뭐 합의 문제라든가 뭐 보상 문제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일단 접수된 건이기 때문에 1차에서 끝내지 마시고 2차까지 어떻게 해결되는지 충분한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 바란다라는 뜻을 전합니다.
알겠습니다. 그거 저 대장을 만들어 가지고 그전에도 이제 그 우리 그 아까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뭐 민원실에 많이 보강이 됐습니다. 개발행위 담당자도 한 명 있다가 이제 계가 의원들이 많이 또 도움을 주셔가지고 그 계가 이제 신설이 됐고, 그리고 또 민원 원스톱 계가 있다가 민원 소통 계가 또 다시 또 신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진정민원 그 담당자도 별도로 책저기 업무 분장을 해서 그 지속적으로 관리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을 하겠습니다.
예. 다음 질의 드리겠습니다. 그 불법 행위 단속 조치 현황. 그 연번 7번을 보면은 농경지 내 콘크리트 포장함으로 원상복구를 통보했다고 보고를 하셨는데, 이 269번지가 해당 필지가 그 본 행위자 소유의 필지인가요? 농경지가 맞습니까?
예, 농경지 맞습니다.
그 콘크리트 포장하는 목적이 뭐였을까요?
마당으로 쓰려고 저기 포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도로 목적은 아니고 마당.
예, 마당으로.
사실 그건 신청을 허가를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기 전용 허가를 받아가지고, 예.
예. 근데 이게 이런 건 이제 무지에서 발생한 건들이죠.
그렇죠.
예.
그 저기 신고를 안 해가지고 어떤 저기 옆에서 이제 신고를 했다든가, 그다음에 단속반에 의해서 신고가 됐죠, 적발이 됐다든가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어떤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생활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마당 용도로 쓰려고 포장을 한 것인데, 사실 시골분들은 이 법규를 잘 모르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원칙상 원상복구가 원칙이지만은 그 행위가 뭐였는지 목적이 뭐였는지를 잘 판단하셔가지고 좀 타당성이 있다면은 어떻게 진행해야 된다라는 방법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건 저희네가 홍보를 하겠습니다. 그 저기 반상앱을 통해 가지고 그 홍보를 하고, 그다음에 또 적발된 사항에 대해서는 뭐 아시겠지만은 뭐 양성화 시켜줄 수 있는 방법, 이거를 양성화 시켜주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또 군내 전체적으로 다수가 있기 때문에, 예, 다수의 또 그 처리 과정이 또 형평성이 안 맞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원상복구를 해서 원칙대로 처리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뭐 짧은 질의였지만 성실하게 답변해 주신 실장님 감사드리고요. 그 행감자료 충실하게 준비해 주신 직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예, 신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조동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질의 중에 우리 신철 의원께서 민원실 병가등 부재 시에 직원 얘기를 했는데, 이 업무 대행자가 이 권한 유무가 중요해요. 그 대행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공백 기간 동안 없었는데 휴가자가 왔는데 그 서류를 전달해 주는 역할만 한다는 그 업무 대행자는 이게 뭐 큰 실효성이 없다. 그래서 우리 실장님한테 좀 부탁하는데 부서 내에 총괄 업무를 수행할 책임자를 좀 선임해 주셔서 그걸 업무 민원을 처리하는 방법을 좀 택해 주셔야지. 자기 근무 아닌데 대행 업무를 시켜놓으니까 결정도 못 내리고 차곡차곡 모아놨다가 휴가자 돌아오면 전달해 주는 거는 이건 업무 대행이 아니다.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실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이 없으시므로 2018년도 종합민원소통실 소관 업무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겠습니다. 자리 정돈을 위하여 10분간 감사를 중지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